제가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수업에서 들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2014년 우리나라의 많은 기자들이 아프리카 국가들의 고위급 회의를 취재하면서 100여 명의 참석자들에게 여러분들은 중국하면 생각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 이에 대부분 참석자들은 판다나 중국 무술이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판다나 중국 무술이 당연히 중국을 대표하는 것이기는 하지만 중국 본연의 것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중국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에 중국을 대표하는 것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특정한 하나의 이미지로 중국을 정의하는 것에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중국을 대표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수많은 주장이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중국의 특징은 바로 지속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바로 중국의 오랜 역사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류가 발전하면서 이집트 문명, 바빌론 문명, 인더스 문명, 황하 문명 등의 고대 4개 문명이 있었지만 현재까지 지속되는 문명은 바로 황하 문명뿐입니다. 즉, 중국은 이 황하 문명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왔는데 이 지속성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바로 개방과 포용입니다. 5,000년 역사의 중국에서 뛰어난 인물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특히 저는 공자께서 말씀하신 온고의 지신과 노자께서 언급하신 상사약수의 중국의 특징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온고의 지신은 옛 것을 익히고 그것을 미루어서 새 것을 알게 된다는 의미 있지만 여기에는 현실을 반영하고 받아들이는 개방적인 사고가 없으면 새로운 것을 만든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상사약수에서 물은 다른 것과 다투지 않는 부쟁, 그리고 항상 낮게 흐르는 겸손을 의미하기에 이는 바로 상대방에 대한 포용적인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중국은 오랜 역사 속에서 개방적인 사고와 포용적인 자세를 통해 찬란한 문화의 꽃을 피워왔습니다. 중국의 역사 속에서 개방과 포용이 대표적인 국가는 바로 당나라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당나라의 수도 장안은 그 당시 어느 도시와도 비교되지 않는 거대한 규모와 국제적인 문화를 자랑했습니다. 현재에 이르러서도 중국의 개혁 개방 정책에는 개방적인 사고가 근간이 되어 반영되면서 중국의 급속한 경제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중국이 세계 2위의 경제 대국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은 중국을 대표한다고 할 수 있는데 이 베이징에서 강조하는 이른바 베이징 4대 정신에는 포용이 있습니다. 이는 아마도 중국 사회와 국가 속에서 전해진 포용이 현대에서도 반영된 것이라 생각됩니다. 글로벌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많은 것들이 필요하지만 그 중에서 저는 개방적인 사고와 포용적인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다른 나라들은 아직 중국의 특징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들에게 중국을 더 많이 알고 이해시키기 위해서는 개방적인 사고와 포용적인 자세를 통해 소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상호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글로벌 사회의 발전은 가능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여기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